강원도민 여러분, 강원동지 여러분, 사랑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강원도가 이번 올림픽에서 금메달 세 개 따신 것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강원도 아들들 노력으로 세계 사 등한 거 여러분 자랑스러우시죠? 박수 한번 크게 보내주시죠. 그렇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세계 사 등, 그것도 우리를 식민지로 짓밟았던 일본은 십 등도 안 되는데 우리가 일본을 이기고 세계 사 등의 위대한 대한민국이 되었습니다. 바로 이 자리에 오신 당원 동지 여러분들께서 그동안 땀 흘려 노력하신 덕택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스포츠만 잘하는 것이 아닙니다. 경제도 세계 이백 개 넘는 나라 중에서 가장 위대한 기적을 만들었습니다. 과학기술, 한류문화, 예술 모든 것이 세계 최고 수준으로 올라갔습니다. 바로 이렇게 우리 대한민국의 위대한 성공의 기적을 만들 수 있었던 것, 우리 한강의 기적을 만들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우리 새누리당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새누리당은 바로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건국한 건국 세력과 육이오 전쟁 때 우리 대한민국을 침략한 북한군과 중공군, 소련군에 맞서서 싸워낸 호국 세력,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을 이렇게 잘 살게 만든 산업화 세력과 민주화 세력, 이 모든 세력이 뭉쳐서 바로 오늘 새누리당 이 자리에 우리가 함께 앉아있는 것입니다. 우리 새누리당은 이제 대한민국을 선진 통일 강국으로 발전시킬 수 있는 유일한 대한민국의 주체 세력이 바로 새누리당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저는 이 새누리당에 입당한 지 십구 년이 되었습니다. 새누리당에 입당해서 국회의원을 세 번 하고 또 도지사를 두 번 하고 있습니다. 정말 새누리당에 대해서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늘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그 누구처럼 자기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새누리당을 탈당한 적이 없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십구 년 동안 야당을 하나 여당을 하나 어려울 때는 이 당을 지키기 위해서 최선봉에서 저희 모든 것을 바쳐왔습니다. 그런 우리 새누리당이 자랑스럽습니다, 여러분. 강원도와 경기도는 최전방입니다. 바로 비무장지대를 함께 가지고 있는 도는 바로 강원도와 경기도입니다. 이웃 사촌입니다. 저는 그래서 이 강원도와 여러 가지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강원도지사와 제가 그동안에 열두 가지 사업을 공동으로 실천하기 위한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첫 번째로 평창올림픽을 성공적으로 개최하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평창지원특별법을 만들고 또 경기도와 강원도의 교통시설을 더 확충할 수 있기 위해서 노력한다는 열두 가지 사업에 걸친 협약을 체결해서 지금 함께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인천공항에서부터 서울을 거쳐 원주, 평창, 강릉까지 가는 고속철도를 만드는데 우리가 함께 노력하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그리고 동해안권 경제자유구역을 지정하고 또 제가 대통령이 되면은 금강산 관광을 즉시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비무장지대 일원을 세계적인 관광지로 만들기 위해서 유네스코 생물권 보존지역으로 지정 작업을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 가지로 열심히 강원도와 협력해서 잘하고 있습니다. 또 원주의 의료기기 산업단지를 집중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 새누리당이 집권을 해야 강원도 발전한다는 그 염원을 가지고 지난번에도 모든 국회의원분들을 우리 새누리당 국회의원으로 뽑아주신 데 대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 대통령 선거에 빨간불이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다 아시는 것처럼 우리 박근혜 대, 후보의 최측근이 바로 공천 장사를 해서 공천 비리가 있기 때문에 우리 새누리당이 위기에 봉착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박근혜 후보의 최측근들 전부 찾아내서 먼저 청소를 해야 됩니다. 박근혜 후보의 최측근과 친인척 비리를 완전히 청산하지 않고서는 우리 새누리당이 대선에서 이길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저도 공천심사위원장을 해봤어요. 저한테도 돈을 수십억씩 가져오는 우리 당 국회의원들도 있었어요. 그러나 저는 그 모든 돈을 다 물리쳤습니다. 지금 제가 공천심사위원장 한 다음에 팔 년이 지났지만은 그때 제가 공천에 돈 공천을 완전히 뿌리를 뽑았습니다. 지금까지 돈 내고 공천됐다는 사람, 제가 할 때 공천한 사람 한 사람도 없습니다. 있으면 저한테 말씀하십시오. 그러나 당의 정권을 가졌던 우리 박근혜 비상대책위원장이 공천심사위원을 모두 다 임명하고 또 모든 비상대책위원을 다 임명했는데 우리 당이 이게 뭡니까, 여러분? 뿐만 아닙니다, 여러분. 정수장학회 관계없다 그러지만 지금 여러분 언론에 보도되는 거 보지 않습니까? 정수장학회 깨끗하게 정리해야 됩니다. 그러지 않고서는 우리나라에 우리 새누리당이 대선에 이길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새누리당은 깨끗해야 됩니다. 제 말씀을 들어보세요. 제 말씀을 들으면 새누리당이 깨끗하지 않고 대통령 선거에서 여러분 이길 수 있습니까? 아니, 새누리당을 깨끗하게 하자는데 반대하는 분은 무슨 당입니까, 여러분? 지금 우리 새누리당을 깨끗하게 하지 않으면 지금까지 모든 대통령 다 청와대만 들어가면 청와대가 비리대가 됐습니다. 청와대를 이 김문수가 대통령이 되면 청와대가 비리대가 아니라 깨끗한 청렴대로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대통령 선거는 대한민국을 뜨겁게 사랑하는 애국 세력과 대한민국을 북한에 갖다 바치려고 하는 종북 세력과 그들에게 돗자리를 깔아주는 종북 세력 연합과의 일대 결전입니다. 여기에서 우리 새누리당이 지면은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가 선진국도 없고 통일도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애국가도 부르지 않고 태극기에 경례도 하지 않는 이런 종북 세력에게 우리 대한민국을 맡길 수 없습니다, 여러분. 저 김문수는 부패 즉사 청렴 영생이라는 구호를 걸고 모든 정당의 공천을 역사상 최초로 깨끗하게 돈공천을 완전히 없앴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우리 박근혜 비상대책위원장 하면서 다시 돈공천이 살아났습니다, 여러분. 이거 청소해야 됩니다. 이 김문수와 함께 더럽혀진 새누리당을 깨끗하게 청소하고 청와대를 비리대가 아니라 청렴대로 다 함께 만드는데 우리 새누리당 애국당원 동지 여러분들 다 함께 나아갑시다.